오창크스님이랑 대결하고요. 네, 마이크 상태 고쳐놨습니다. 예. 마이크 3만원 주고 샀는데 갑자기 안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뭐 다시 꽂고 전원 키니까 잘 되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원래 제가 호미니언이었는데 호미니언이 너무 세가지고 일단 인텔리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호미니언이 좋은 건 이제 일꾼 소비를 안 한다는 게 가장 좋죠. 일꾼 소비를 안 하는 거고, 맵은 투혼입니다. 오창크스님과 하는 멀티플레이입니다. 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펄스 센터 주변에 있으면 쉴드가 차지는 거 아십니까 혹시? 네. 그런 또 신기한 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건데 mangler가 진짜 좋더라고요. 파이어러시 할 때 mangler로 그냥 막히더라고요. 그리고 히키로 막는 줄 알았더니 mangler로 그냥 막는 거 보고 아, mangler가 정말 좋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쿼크를 최대한 빨리 빨아낸 다음에 mangler 이제 많이 뽑을 겁니다. 상대는 일단 크리티스기 때문에 초반에 파이어러시 올 거로 예상되고요. 정찰은 크게 초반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꾼을 한 마리라도 더 묘원 채취를 해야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네, outpost 다 지은 다음에 바로 그 뭐죠? Outpost build up 건물 바로 올릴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서킹 베이스 같은 이 쿼크 채취기를 부대 지정 5번으로 해놔가지고 바로바로 자원 이제 수급할 수 있도록 하거든요. 자, 그리고 outpost build up 올려야죠. 바로 올리고요. 자, 그리고 히키 하나 뽑고요. 이 예약 생산이 이제 독이 되기도 하고 장점이 되기도 하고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 단점은 이제 돈이 계속 계속 부족하다는 거. 예. 내가 원하는 유닛을 바로바로 뽑을 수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이제 장점도 있는 게 이제 내가 이제 유닛에 컨트롤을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인 것 같아요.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이 기능도. 네. 자, 일단 build up 완성됐고요.
자, 그리고 mangler 하나 막 뽑습니다. Sucking Beast도 바로바로 다 이제 빨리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부터는 이제 mangler만 집중적으로 뽑아야 되기 때문에 펄스 센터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50원 생기면 바로 outpost 하나 더 짓고요. 한 마리가 좀 안 되죠. 1대1로는 그래도 히키가 이깁니다. 자, mangler 한 마리 나왔죠? 두 개 화끈하게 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mangler가 뽑아지나요? 안 뽑아지나요? Mangler 뽑아졌죠, 바로. 이게 이제 펄스센터가 막혀도, 인구수가 막혀도 예약 지정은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 한번 정찰 가볼게요. 오창크스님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라서 긴장 빨고 해야 됩니다, 진짜. 자, 그리고 2000년에 나왔던 게임인데 이게 부대 지정이 이렇게 건물 부대 지정도 됩니다. 정말 갓게임 아닙니까? 예. 이게 이제 진짜 배틀넷만 잘 돼 있었으면 진짜 스타한테 욕 먹었어도 했을 게임이거든요. 근데 배틀넷이 망해가지고 네트워킹이 진짜 개쓰레기예요, 진짜. 쓰레기 중에 이런 쓰레기도 없습니다. 트리거 소프트도 진짜 개쓰레기였는데, 아, 이건 진짜 게임성 그렇다 쳐도 진짜 네트워킹만 좋았으면 진짜 어떻게 스타크래프트랑 좀 비빌만도 했을 법한데 안타깝게도 바로 주인 곁으로 갔죠. 지금 파이어럿이 왔죠? 막히죠. 이게 파이어가 그냥 막힙니다. 이게 mangler가 이렇게 무서워요. 자, 일단 대각선이라는 거 확인했고요. 자, 한번 그냥 가볼까요? 타이밍 나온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파이어럿이 지금 실패해가지고 좆됐어요, 지금. 2단계 업그레이드 돼 있죠, 지금. 이거 얻다가 뭐 혼에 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들어가고요.
Leopard 나오기 시작했네요. 하지만 제 mangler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올라갈게요. 이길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데 이미 제가 이긴 것 같아요. mangler가 이렇게 14기입니다 진짜. GG. 수고하셨습니다.